첫 번째 코스 저희 에피타이저 시간입니다. 네, 에피타이저 시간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가벼운 주제로 네, 여러분과 함께 <laughs> 소통하는. 왜 이렇게 웃으시나요, 우리 주방장님?
<laughs> 좋아 좋아서 그래요.
재밌으신 거. 아, 좋아서 그렇죠.
예.
네, 좋습니다. 네, 가볍게 주제를 네, 함께 나누고 이렇게 딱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에피타이저는 뭔가요?
예.
엠비티아이입니다. 엠비티아이. 김찬영님께서는 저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어.
아이엔에프피면은 저희랑 뒤에는 똑같은데 앞에가 조금 다른 거거든요.
음.
앞에가 조금 달라서 그거만 한번 봐드릴게요.
음.
아이엔에프피의 성격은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이상주의적이에요. 굉장히 이상주의적이시고 잡생각이 많으시대요. <laughs> 아니, 뭐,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제, 이제 연구를 해본 결과 약간 좀 그런 게 좀 많으시고.
<laughs> 누군가가 저한테 어 주방장님은 P P P P래요.
네. 네. 어, 네. <laughs> 네, 맞아요.
굉장히 즉흥적이라고 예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굉장히, 예, 그렇게 약간 좀 가는 분들이 좀 굉장히 많이 계시고, 그리고 게을러서 벼락치기를 하고 <laughs> 멀티가 안 되고 연락을 조금 귀찮아하고 뭐 여러 가지 뭐 관종에 <laughs> 막상 관심 받으면 어색하고 어쩔 줄 모른다, 뭐 해야 될 일 생각만 하고 실제로는 발만 담그고 안 한다, 뭐 여러 가지 조직 생활하는 곳에서는 낯을 엄청 가린다 등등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있어요.
음. 음.
네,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성격 유형들을 조금 이제 특징들을 좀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김찬영님께서, 김찬영님께서 아까 제가 이제 에피타이저 시간에 엠비티아이로 이제 그 엠비티아이 자기 성격을 보내주셨는데
네. 네네네. 네 네.
네네네.
제가 약간, 약간 본의 아니게 저희 방송이 약간 좀 아니요 저희 방송이 약간 이렇게 그 이렇게 들으시는 청취자분들을 이렇게 까는 방송처럼 <laughs> 이렇게 들려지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죠 굉장히 아이고 저희는 그런 의도는 아닌데 그냥
아 넘어가 넘어갔구나. 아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저희가 좀 예
음.
재밌게 이제 진행하려고 했던 거 보니까.
실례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분께서 지금 김찬영님께서 이담 뮤지컬 배우님은 엠비티아이인가 무엇인가요? 저만 까일 순 없다고.
네.
<laughs> 어떡해.
그냥 본인만 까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엠비티아이 안 할 겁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laughs> 예.
<laughs> 엠비티아이.
안 가르쳐 주지롱. <laughs>
<laughs> 아, 네. 어머, 한번 좀 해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요.
네. 아직 안 해 봤어요.
아직 안 해보셨구나.
네. 네네.
네, 한번 좀 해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